재채기. 공공장소에서 터지면 민망하고 회의 중엔 눈치 보이고 누가 옆에서 하면 감기 옮는 거 아니야 싶죠. 근데 사실 이 예치는 인간 생존에 꼭 필요한 소리입니다. 이 재채기라는 게 우리 몸이 만든 즉각 반응형 공기청정기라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진짜로. 재채기는 호흡기 방어기제 중 최강자입니다. 먼지, 꽃가루, 바이러스, 곰팡이 포자. 그게 무엇이든 코 점막에 붙었다 하면 그럼 몸은 즉시 위험 신호를 보내고 폐가 공기 수백 리터를 고속으로 뿜어내요. 속도요? 시속 160km. 고속도로에서 과속 딱지 바로 끊기는 속도입니다. 그래서 재채기 할 땐 눈도 못 뜨고 소리도 못 참죠. 일종의 신체 긴급 퇴출 시스템인 거예요. 그런데 상상해보세요. 이 재채기 기능이 아예 없었다면? 작은 꽃가루 하나만 들어와도 폐 깊숙이 침투. 감기 바이러스가 코에 붙어도 몸이 눈치도 못 채. 폐렴, 비염, 천식 같은 호흡기 질환 확률이 폭증합니다. 특히 미세먼지 많은 도시에서는 오염물질이 코앞에 그대로 쌓입니다. 재채기 한 번으로 날아갈 걸 그냥 몸속에 저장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무서운 사실. 재채기를 못하는 질병이 실제로 있습니다. 신경계 이상으로 뇌가 위험 감지를 못하는 건데요. 환자들은 바이러스 감염에 극도로 취약해져요. 그러니까 재채기는 보기 민망하고 시끄럽고 찝찝해도 없었으면 인간의 생존율은 현저하게 떨어졌을 거예요. 앞으로 옆 사람이 재채기 한다면 어떻게 하실래요? 무조건 bless you라고 해주세요. 진짜 축복이 필요할지도 몰라요. 그리고 혹시 지금 킁킁 콧속이 간질간질하다면 시원하게 한번 하세요. 어쩌면 그건 당신 몸이 살아있다는 사인일지도 모릅니다. 구독과 좋아요가 있었더라면.